여러분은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제 자유한국당이 넉 달이나 결정을 미뤄왔던 5.18 진상조사위원 추천을 완료했습니다. 권태호 전 한미연합군 사령부 특수작전처장, 그리고 이동욱 전 월간조선 기자, 그리고 차기환 전 수원지법 판사가 추천이 됐는데요. 한때 거론됐던 극우 인사 지만원 씨 빠졌습니다. 또 5.18 진압군의 대대장 출신 인사도 빠졌습니다. 하지만 5.18 단체들은 이 선정된 3명의 인물들도 적합하지 않다, 문제가 많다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어제는 자유한국당 항의 방문도 있었죠. 자, 들어보겠습니다. 5.18 재단 조진태 상임이사 연결을 해보죠. 아, 조 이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5월 어머님들이 자유한국당 항의 방문 갔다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그랬죠.
예, 나경원 원내대표실 앞에서 막 울부짖으면서 기다리시는 것까지는 제가 사진을 봤는데 결국은 나 원내대표 만나셨습니까?
네. 못 만났지요. 5월 어머니들은 이제 지난 금요일 날 국회 앞에서 진상조사위원을 추천을 요구하는 그런 농성을 진행했었습니다.
예, 예, 빨리 추천해라.
그리고, 그렇죠.
예,
그동안에 이제 지난 9월에 시행령이 공포된 이후로 4개월이 지나도록 전혀 그 위원 추천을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분노가 가득 찼던 겁니다.
예,
그래서 더 이상 늦출 수도 없어서 5월 어머니들이 먼저 국회 방문해서 이제 입장을 밝힌 거고요.
예, 예.
월요일에는 이제 5.18 기념재단 이사장을 비롯해서 5월 단체 대표들이 국회를 방문했고 거기에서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를 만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만나지 못했죠.
끝까지 문을 열어주지 않은 거군요.
일정을 핑계로 해서 이제 나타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정양석 원내수석 부대표가 찾아오신 분들을 만나긴 만났어요.
그 5월 대표들이 이제 2시간여 가까이 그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예.
그래서 일단 자리를 이제 뜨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그 정양석 원내 부대표가 나타났던 것이고요.
예.
제가 볼 때는 방문한 우리들을 위한 진정성 있는 답변을 하기 위해 나타났던 것으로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때만 해도 3명이 결정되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이미 결정한 상태예요. 사실 5.18 기념재단과 5월 단체 대표들이 국회에 올라가서 입장 표명을 하겠다라고 했던 이유는 자꾸 늦춰지기 때문이었고요. 그 시간이 오전 11시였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무렵에 마치 시점이라 딱 맞춘 것처럼 자유한국당에서는 3명 위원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예. 아, 그 시점이 딱 겹쳤군요.
그랬어요. 예.
예, 그래서 원래는 이제 지만원 씨 절대 안 된다 해서 항의하러 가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만원 씨는 빠졌고 다른 3명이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만원 씨 빠졌으니까 그러면 만족들 하시겠구나 했는데 이 3명 안 된다 입장을 내셨네요.
그런데 사실 지만원 씨에 대해서는 뭐 상식적인 수준에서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예.
왜냐하면 지만원 씨는 지금 현재 5.18에 대해서 명예를 훼손하고 폄훼한 사건 등으로 인해서 민사소송에서 이미 그 배상 그 판결을 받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현재는 그 명예훼손 관련해서 형사재판이 진행 중이에요.
예, 예.
지만원 씨는 제가 볼 때 곧 구속될 사람입니다.
아, 근데 그런 사람이 실제로 후보에 올랐었잖아요. 한국당 후보에.
그 어이없는 일이죠. 자유한국당 전부라고 저는 보고 싶진 않은데요.
예, 예.
지만원 씨를 거론한 일부 인사를 도대체 사고방식이나 이 가치관이 도대체 대한민국이 어떤 그 정체성에 맞는 사고를 하는가, 그런 부분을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만원 씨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건데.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최종으로 뽑힌 3명에 대해서도 만족하지 못하세요. 제가 이름을 한번 좀 불러보자면 전 한미연합군 사령부의 특수작전처장 출신 권태호 씨, 그리고 전 월간조선 기자 이동욱 씨, 그리고 전 수원지법 판사 차기환 씨, 이렇게 3명인데요.
네. 권태호 씨는 군 경력을 놓고 보니까 주로 그 주특기가 작전 업무라는 거죠.
예.
박근혜 정부 때 민주평통 사무처장을 하셨던데 주로 활동한 내력을 보니까 사드 배치 관련해서의 정당성을 여기저기 홍보하는 그런 활동을 주로 하셨던 분이더라고요.
예, 예.
전문성과 이 진상규명 의지에 있어서 과연 그 납득할 만한가 이런 의심이 들고요. 그리고 이동욱 씨는 96년도에 전두환 노태우 씨를 그 재판 진행 과정에서 검찰이 이제 수사 과정을 발표를 했었죠.
예. 예.
그때 내용들이 이제 화염 방사기를 가지고 특전사가 광주 시민들에게 폭력을 행사했던 그런 이제 기록들을 뿐만이 아니라 탱크까지 투입됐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밝혀졌는데, 그런 내용들 자체를 오보이자 과장이라고 하면서 5.18 진상규명을 왜곡했던 그런 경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 예. 지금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1996년 월간조선 그때 기자였거든요. 이동욱 씨가.
그렇죠. 예.
그 월간조선 4월호에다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오보 또는 과장이다라고 쓴 기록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게 모두 사실로 밝혀졌지 않습니까?
광주 사태와 관련해서는 거의 모든 오보가 피해자 중심으로 쏠려 있다.
피해자 편을 들면 정의롭다는 생각에 이성을 잃은 결과다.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네요.
네. 그 기사 자체가 말하자면 광주 자체를 그다음에 시민들의 그 진실에 입각한 그런 증언이나 이런 것들을 무조건 배제하겠다는 그런 이제 의도의 글로 읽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자, 그래서 이동욱 전 월간조선 기자도 부적합하다. 그러면 차기환 판사는 어떻습니까?
차기환 씨 역시 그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하신 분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예, 예.
세월호 특조위 내에서 내내 그 세월호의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데 앞장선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이 차기환 씨 역시 보면은 그 5.18 관련해서는 이문열 행진곡이라고 하는 이 노래 자체를 국민적 정서에 맞지 않고 국가를 전복하기 위한 그런 노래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5.18 당시에 평화롭게 시위하던 시민에게 발포한 적이 없다 이런 주장까지 한 바가 있어요. 그것은 다시 말하자면 21일 집단발포 자체를 부정하는 이야기고요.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5.18 진상규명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한국당이 지금 이 국회 본회의에서 특별법 통과된 게 9월인데, 지난 9월인데, 10월, 11월, 12월, 4달 동안 고민해서 뽑은 인사가 이 3명 아니에요.
참네, 어처구니 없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국민 전체가 동의하기는 참 쉽지 않은 인사들로 3명. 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하세요?
자유한국당이 이 5.18 진상규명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오히려 박근혜 정부 때 그 세월호 사건을 말하자면 진상규명을 덮거나 그걸 진상규명을 방해했던 그런 전례가 자꾸 떠올라요.
예.
왜냐하면 이 세 분들 자체 전부 다 보면은 박근혜 정부에서 나름대로 그 세월호 사건하고도 연관이 있는 분들이에요. 보면은 두 분은 특히 그렇죠. 그런 측면을 볼 때,
차기환 판사는 그런데 이동욱 기자도 그래요?
예, 그 세월호 진상규명이 초미의 관심사일 때 이동욱 기자는 연속 변침이라고 하는 굉장히 긴 책을 내서 세월호 침몰의 관점을 희석시키고 다른 방식으로 그 세월호 침몰이 갔다는 것을 유도하기 위한 그런 책을 낸 바가 있어요.
예, 예. 아, 이거 보니까 지금 제가 좀 찾아보니까 조갑제닷컴 출판사에서 나온 부제가 거꾸로 쓴 세월호 전복 구조 침몰 보고서 뭐 이런 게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일에 앞장선 분이란 말이죠. 전혀 부정적이고 부적격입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에서는 객관적으로 사실을 규명하고 국민 통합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이 세 사람이 적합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 가동 자체에 대해서 동의 못하는 국민들이 있다. 40년이나 지나간 일이고 오히려 지금에 와서 다시 돌이키는 게 사회통합에 무슨 도움이 되느냐 이런 주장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우선 자유한국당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진상규명에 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이제 그분들의 전 이력을 놓고 봤을 때 전혀 합당하지 않다는 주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40여 년 가까이 된 5.18 진상을 지금 밝히는 문제가 왜 중요한가?
예.
지금 전두환 노태우 씨 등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 광주 시민을 무고하게 학살을 한 사건이 5.18이고요.
예.
그리고 광주는 폭동의 도시였단 말이죠. 이게 80년 내내 광주 시민이 받았어야 될, 말하자면 들씌워진 그런 굴레였습니다. 이런 것은 뭐냐면 진상규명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부분에서 왜곡과 조작이 국민들에게 각인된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과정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5.18 진상규명은 돼야 한다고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18 재단의 조진태 상임이사였습니다.